There were girls on boys, there were girls on girls, red heels on the table, in a champagne blur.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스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천일홍 메이크업인데요. 화려하고 고혹적인 색감과 빛나는 듯한 꽃처럼 반짝이는 glitter를 사용해줬어요. 변치 않는 아름다움의 천일홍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It all started with girls on boys.
먼저 커버력이 좋은 쿠션을 사용해줄게요. 제품이 네트망으로 되어 있어서 퍼프에 고르게 묻어나오는데요. 얼굴의 가장 두꺼운 피부인 볼부터 커버해준 뒤 피부 안쪽까지 펴주세요. 커버력이 좋아서 컨실러 대신 여드름 흉터와 코 옆 붉은기를 한 번에 가려줬어요. 쉐딩을 하기 전 뭉치지 않도록 얼굴 외곽과 눈가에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It all started with a broken heart. Knew you wouldn't come home.
쉐딩으로 얼굴 외곽을 넓게 쓸어 갸름한 턱선을 만들어주세요. 바이로댕 쉐딩은 노란기가 많이 돌아서 붉은 메이크업과 함께할 때 톤을 차분히 잡아줘요.
So I filled it with rum.
콧대와 눈썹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쓸어주고
I was comfortably numb. It turned into the
콧대를 따라 쓸어줄게요.
of our whole damn lives.
코 아래쪽을 쓸어주면 아래쪽이 들어가 보이면서 코끝이 상대적으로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입술 밑과 턱끝도 한 번 더 쓸어줄게요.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이 제품은 굉장히 얇아서 모양을 잡거나 눈썹 끝을 섬세하고 날렵하게 빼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붉은기가 없어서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은 상승형의 도톰한 일자 눈썹으로 그려줬는데요. 요즘 섀도우를 넓게 쓰는 걸 좋아해서 눈썹도 또렷이 그려주는 편이에요. 모양을 잡아 안쪽을 채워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쓸어주세요. 붉은 벽돌 컬러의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넓게 깔아줄게요. 레드 섀도우를 눈꼬리부터 사선으로 그려주고 앞쪽까지 연결해서 쓸어주세요. 언더 삼각존에도 채워 색감이 잘 보이도록 해줄게요. 브러쉬에 옅은 음영 컬러를 묻혀 경계를 블렌딩하며 풀어주세요.
There were girls on girls, Red heels on the table in a champagne blur.
짙은 고동색의 섀도우로 눈꼬리와 앞머리에 음영을 넣고
Fucked up, we were emptying bottles,
삼각존에도 쓸어줄게요.
and it turned into the longest night.
오렌지빛이 감도는 브라운 섀도우로 눈두덩이 중앙부터 옆으로 펼쳐가며 얹어주고
It all started with
언더 중앙과 앞쪽까지 얇게 발라주세요.
red heels on the table, and I didn't care.
블랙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주고 눈꼬리 쪽은 도톰하게 그려줄게요. 언더는 뒤쪽만 속눈썹 사이를 살살 그려주세요. 글리터가 번지지 않도록 미리 뷰러를 해줄게요. 글리터를 애교살에 콩콩 얹어주고 눈 앞머리까지 연결해서 발라주세요. 마스카라로 꼼꼼히 컬링해주면 눈화장은 완성이에요.
Hoping I wouldn't see you with someone in the
오렌지빛의 블러셔를 광대 중앙부터 시작해서 가로로 넓게 펴발라줄게요.
It was stupidly crazy. I was comfortably numb. It turned into the longest
레드 틴트를 풀 립으로 발라주세요. 입술 안쪽부터 바른 뒤
times. Oh.
뒤쪽에 스펀지로 외곽까지 펴줄게요. 이 립 제품은 무스 같은 제형에 고르게 발색이 되고 뭉치지도 않아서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스펀지가 예쁘게 그라데이션하기 쉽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